패밀리 타입으로 아이가 세 명이 있다 보니까 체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네요.
네, 마크이기 때문에 쇠로 된, 아, 내돈내산 광고 아니고요.
이쪽 편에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뭐하죠?
네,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메이저카에서 새로 기획한 컨텐츠죠. 출고 영상 하남 실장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저카 하남 지점에 있는 유지혜 실장입니다.
아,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번에 하남 실장님과 캠핑카 리뷰도 진행했었죠.
네네. 저희 하남 전시장에는 지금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한 대와 브이아이피 모델로 지금 전시되어 있는 신형 리무진 차량 한 대랑 이렇게 두 가지 지금 카니발을 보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네. 출고 영상을 리뷰한 다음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고객님이 구매하신 출고 차량 어떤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오늘은 이제 가족 구성이 많으셔가지고 패밀리 타입으로 하셨는데 뒤로 이동하시기도 편한 형태라 아마 직접 보시면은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것 같아요.
네. 아, 가족 구성원이 많으셔가지고 패밀리카 용도로 구매를 하셨단 말씀이시죠?
네네.
오늘 도착한 따끈따끈한 신차 리뷰 실장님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외부에 있는 루프를 보시면은 깔끔한 라인과 지금 똑같이 크롬을 같이 적용한 일체감 있는 디자인적으로는 월등히 뛰어난 부분이에요.
어, 네.
네, 실내를 보여드리면 어,
이야,
이제 패밀리 구성에 맞게끔 나와 있는 건데요. 이 의자는 이제 좌우 이동이 가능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공간이 넓게 보이실 거예요.
어. 아, 네, 이렇게 통로가 아주 넓게.
네. 그래서 앞에 공간도 넓지만 뒤에 공간도 넓게 나오기 때문에 가족이 여러 명이 계시다고 하면은 이 구성을 선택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이제 뒷부분도 가서 보여드릴 건데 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수월하게 넓게 이동이 가능하시면서 제가 앉았을 때도 어, 세 명까지도 이제 타실 수 있거든요.
네. 와, 와, 정말 넓어 보입니다.
이, 예, 이 고객님은 이 아이가 세 명이 있다 보니까 이 구성을 선택하셨는데 의자가 다 뒤에 삼 열도 편하고 이 열도 편하기 때문에 서로 싸우지 않고 <laughs> 쓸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겠네요.
네.
삼 열이라고 해서 작거나 그런 게 아니고 시트도 아주 큼직큼직합니다.
어, 네, 맞아요.
네, 삼 열 시트 같은 경우는 앞에 레바가 있어서 구십 도까지 올리시면 앞으로 충분히 이제 당기실 수도 있고 뒤로도 충분히 편하게 가실 수 있어요.
오. 아,
공간에 맞게끔 움직이셔서 등받이 조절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고리가 하나 있으세요.
아, 고리형 레바가.
하고 네, 쉽게 이제 고리를 당기시면은 뒤로
어.
이렇게 많이 눕혀질 수 있거든요.
와. 와, 이렇게 reclining이
그래서 제가 살짝 기대서 누워봐도 너무 편해요.
편해 보이십니다.
네.
와.
<laughs> 계속 누워있어도 되나요?
네.
<laughs> 네.
<laughs> 이 시트, 와, 색깔도 그렇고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설명 한번 해주시죠.
저희는 이제 많은 리뷰가 있었듯이 이태리 가죽으로 이제 적용을 해서 나파 가죽에 비해서 이제 두께감이라던가 부드러움 이런 것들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재질이라서 고객님들이 선호하고 계세요.
네. 아,
디자인도 지금 저희가 많이 출시되어 있는 뭐 다이아 모양의 이제 씨지 퀼팅 같은 경우보다는 이 고객님은 좀 다른 디자인을 선택하셨는데 뭐 저도 이 디자인을 보니까는 괜찮아요.
네. 오.
바닥도 이제 우드로 변경을 하셨어요.
아,
관리하시기도 편하고 청소기로 막 돌리셔도 되고요. 중간 브라운 색깔 정도? taupe라고 저희는 명칭을 하고 있는데요.
색상.
네, 이 하부에는 그 taupe 색상으로 했고 윗부분은 이제 자체 어두울 수 있으니까 이제 바닐라 컬러로 조금 밝게 투톤으로 이제 적용을 했어요.
아,
그래서 밋밋하지도 않고 이제 질리지도 않게끔 해서 선택을 하셨어요.
정말 가족을 위해서 특별한 차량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천장은 저희 이제 메이저카 특장에서 특허받은 디자인으로 스타라이트 은하수가 이제 떨어지는 디자인을 적용했고요. 양쪽으로는 horizontal 사이드 무드등으로 이제 밝기 조절이 이제 가능하고 뒤에 tail dot 라인으로 해서 포인트를 줬어요.
아, 어, 예.
디자인적으로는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고, 메인 등의 이제 라인도 밝기 조절은 이제 다 가능하신 부분이고, 다른 데서는 아마 보실 수 없는 인테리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어요.
너무 좋아하죠. 앞에 이제 보시면은 티비, 이제 스마트 티비가 이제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
네.
어, 직접적으로 봐도 너무 깔끔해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마감 처리도 상당히 뛰어나 있고, 그래서 이거를 카메라로 못 담는 게 너무 아쉽기는 <laughs> 한데, 네.
그렇죠. 이게 카메라로 전부 다 담을 수는 없지만 보시면은 어디 하나 튀어나온 부분 없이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조수석 쪽에 저한테 보이시는 부분도 예, 이제 파스사 이제 스피커로 저희는 적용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티비를 이제 틀으셨을 때도 음질은 확연히 이제 차이가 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아, 네. 파스사의 스피커가 또 장착이 돼 있습니다.
따로 고객님께서 추가하신 옵션이라던가 있을까요?
네. 조수석 앞에 이제 보조 모니터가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후석에 있는 스마트 티비하고 이제 연동해서 보실 수 있어서 앞에 앉아 있는 사람과 뒤에 앉아 있는 사람이 같이 이제 공유해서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추가하셔서 장착하셨습니다.
어, 아, 보조 모니터까지.
네. 보조 모니터는 이제 간편하게 터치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앞에 타신 분이 뒤에 후석 티비를 같이 조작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고객님은 이제 아이들이 많이 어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한창 이제 휴대폰이랑 이런 걸 많이 좋아할 나이이기 때문에 가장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정말 고객님에 딱 맞는 차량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패밀리는 이제 정말 가족 구성이 많다고 하면은 어, 선택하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가격적인 걸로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패밀리 타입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만약에 요새 많이 하는 차박을 하시고 싶다 그러면 회전 기능 추가만 하신다고 하면 또 차박용 모델로 또 사용할 수 있어서 그것도 좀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시트가 회전식으로 제작도 가능하단 말씀이시죠?
네. 네, 맞아요.
아,
저희 이제 트렁크 쪽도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 트렁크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보면 지금 아까 삼 열 의자도 뒤에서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게 당기실 수 있는데 구십 도로 당기시면은 충분히 예, 스무스하게 밀고 하실 수 있고요.
어,
이제 소소하게 이제 보관하실 수 있는 짐들을 실을 수 있게 수납함 만들어 드린 부분이에요.
아, 여분의 수납함이 또 있습니다.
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넓어요.
아, 꽤 넓어요. 이 정도면.
네, 네, 맞아요. 뒤에 사람이 탈 수 있게.
아, 이렇게 부드럽게.
어, 네. 여자인 저도 예, 부드럽게 쉽게 이제 이동할 수 있어서 얘는 또 이렇게 앞으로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짐을 또 이제 많이 실어야 된다고 하면은 이렇게 넓은 공간이 또 생기기 때문에
아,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 또 짐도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가족이 다 타지 않았을 때 짐이 많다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짐을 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우산꽂이도 저희가 그냥 드리거든요.
어, <laughs>
<laughs> 그래서 다른 데서 이제 보시기 힘든 디테일한 부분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아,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 우산 거치대.
네, 맞아요. 이거는 이제 블라인드 이제 함에서 나오는데 블라인드는 쉽게 위로 올리실 수도 있고요.
어, 어,
네, 그래서 내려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모든 창문에 블라인드가 또 달려 있습니다.
네. 어, 네, 맞아요.
뒤에서 보면은 확실히 이 리무진의 차량의 느낌이 납니다. 고급스러워요. 자, 이렇게 짧게 출고 차량 살펴봤고요.
네.
이렇게만 보기엔 좀 아쉬우니까 오늘 하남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는 즉시 출고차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들어가시죠.
네.
네. 어떤 모델이죠?
브이아이피 의전 모델인데요.
네.
외관 먼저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투톤 wrapping을 해놨고요.
네. 아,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네, 휠이랑 이제 브레이크까지
어.
해놓은 상태예요.
아.
외관적으로도 조금 럭셔리하게 해놨습니다. 다른 지점에서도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저희 지점에도 제일 인기가 좋은 바닐라 컬러의 실내를 이제 구성을 해놨고요. 또 인기 좋은 이제 디자인이에요. 시트 디자인.
아, 시트 디자인이.
다이아 이제 퀼팅이 가장 많이 이제 고객님들이 선호하는 디자인이에요.
아.
네, 착석을 하셨을 때도 이제 늘어남 방지라던가 이런 부분에는 이제 탁월하기 때문에 저는 고객님들한테 좀 많이 추천하는 디자인이기도 해요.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앉으셨을 때도 이제 착석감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좋아서 아까는 삼 열에 누워봤는데 지금은 이 열에 누워도 너무 편합니다.
아, 또 잠깐 한번 쉬어 가시겠어요?
또
<laughs> 패밀리 모델과 마찬가지로 천장에 은하수 등 모두 적용돼 있고요.
네. 네, 맞아요. 그 부분은 이제 동일하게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가장 브이아이피랑 이제 틀린 점은 지금 양쪽에 이런 side rack이 있어요.
어, 이 side rack.
네. 터치 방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편리하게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게끔 창문 내리는 거나 뭐 통풍, 열선, 그다음에 의자 이제 작동하는 기능들을 이제 여기 한 곳에다가 해놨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이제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아, 편의 기능들을 한 번에 컨트롤할 수 있는 패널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언더 서포트 기능까지 있는 이제 브이아이피다 보니 너무 편하죠.
와,
그 등받이를 조금 더 조절을 해볼게요.
와,
그러면은 저 이제 누워도 되나요? <laughs> 이제 사용해본 결과 조금의 불편함을 느낀다고 하면은 뒤로 많이 기댔을 때는 이 터치 패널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나중에라도 개선이 된다면 이건 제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이 상석 부분에서는 이 메모리 기능을 사용하면은 또 좋기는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리를 저장해 놓고 두 명까지 이제 가능한 부분이라서요.
아,
이렇게 선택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lumbar support가 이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등받이 이제 쪽에서 더 편리하게 내 몸 체형에 맞게끔 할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는 이제 무드등 들어오는 거라서 위에 천장에 있는 이제 메인 등이라던가 이제 사이드 어, 취침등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무드등 하나만으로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
밝기 조절이 이제 가능하신 부분이라서 이렇게 길게 눌렀을 때는 많이 은은하게 이제 나오는 부분이에요.
아,
길게 또 누르면 엄청 환해지죠. 밤에는 엄청 예쁘더라고요.
아.
제가 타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직 야간에 촬영해 본 적은 없어서 그럼 다음에 실장님과 함께 야간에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어, 네.
브이아이피 칠 인승 모델이죠.
네.
네, 삼 열로의 이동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 삼 열은 솔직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운데 공간이 좁으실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은 이 열 중심적인 의자다 보니까는 이 열에 편의 사양들을 넣어놨고 이 열을 더 편하게 앉을 수 있게끔 의자를 크게끔 만들어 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공간은 이제 좁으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렇죠.
이것도 이제 많이 개선의 방식을 통해서 이것도 그나마 많이 넓게끔 해놓은 상태이기도 해요.
아, 이렇게
네, 저처럼 조금 작은 사람은 들어가서 네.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어, 이렇게 별로 부담 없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착석을 했을 때는 굉장히 또 편합니다.
아,
키가 크신 분들이라던가 다리가 길고 남성분들은 어, 뒤에 앉으시기보다는 앞에 편하게 앉으시면 되고요. 저처럼 아담하고 작은 아이들이나 하는 뒤에 앉았을 때는 엄청 편합니다.
네, 실장님처럼 작고 귀엽고,
그래서 네. 뒤에 좌석도 이제 등받이 조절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데의 의자보다는 굉장히 편한 의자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삼 열에 앉아도 앞에 티비를 보는 각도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이제 저희 또 메이저카만의 자랑을 또 하나 해드리면 이 헤드 부분이 있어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헤드가 이제 다른 데에서도 사용하는 거랑 이제 틀린 부분이에요. 이 헤드레스트는 머리 받침이 안으로 들어가고 목 받침까지 되기 때문에 이 헤드레스트는 진짜 가장 편하게 목이랑 길이에 맞춰서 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는 한번 오셔가지고 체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저도 이 헤드레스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최근에 뭐 요것만 따로 판매가 가능하냐 뭐 이렇게 문의하신 고객분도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누워 있어봐도 너무 제 머리랑 목이랑 딱 받쳐주기 때문에 네. 너무 편해요.
제가 소등을 해드리고.
계속 누워있어도 되나요? <laughs> 너무 편합니다.
아,
누워도 되나요? 너무 좋네요. 이렇게 은은하게 나오는 옆에 사이드 무드등 때문에 이 분위기가 또 너무 남다르게 느껴지니까.
아, 네. 아, 두 번째 차량이죠.
이 차량은 이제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인데요.
아, 네.
이거는 이제 아까 패밀리 타입에서 회전 기능을 넣어서 차박용으로 만든 이제 차량이에요. 어닝까지 이제 장착을 해놨고요. 이 차량은 더 뉴 카니발입니다.
아, 이전 모델.
네, 십구 년식으로 이제 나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이십이 인치 휠과 브레이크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아,
그래서 외관적으로 굉장히 예쁩니다. body kit 다 돼 있어요. 피아마 에프 사십오 에스 이 어닝은 알아주고 있는 브랜드예요.
네. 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디자인이 화려하게 이제 만들어 놓은 네, 제품이고요.
네. 와.
신형하고는 이제 도어 트림이나 이런 부분들 디자인적으로 틀려서 어, 좀 더 선호하시기도 해요.
지금은 이렇게는 안 나오나요?
어, 이, 이 차량은 어차피 구형으로 가지고 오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제작은 가능하세요.
아, 지금도 이런 디자인으로 제작은 가능하십니다.
네. 네. 이 차량도 이제 패밀리 타입하고 어차피 구성은 같게끔 나왔고요.
네.
단지 이 열 의자가 이제 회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라서 뒤에 삼 열 의자하고 이제 연결해서 차박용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해요.
아,
이 차량에는 전기장치가 돼 있습니다.
아, 전동 시트.
아니, 전기장치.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차박을 위해 전기장치까지.
네네. 네. 그래서 인산철 이백 암페어짜리와 인버터 이 킬로와트짜리가 장착이 돼 있어요.
아,
혹시 필요하시면 무시동 히터는 추가 장착하셔서 어, 정말 차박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차량이고, 바닥도 우드로 돼 있어요.
그렇죠. 고객분들이 와, 카니발을 차박용 차량으로 만들면은 정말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네. 음. 그래서 레일도 이제 롱 레일로 길게 연장해서 개조를 했기 때문에 침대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회전을 해놓으면은 뒤에랑 이제 마주 볼 수 있어요.
네. 어,
마주보고 테이블을 하나 장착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어,
그래서 여기 분리될 수 있는 테이블 봉을 설치하셔서 테이블은 이제 수납함에다 갖고 다니셔도 되니까, 요새는 이제 휴게소에서 음식을 섭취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런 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정말요?
네, 공간도 넓게 나오고 어, 이 시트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새 거, 새 거, 새 거예요. 지금 메이저카에서 가장 비싼 시트 디자인입니다. 이제 육각 씨지 퀼팅이라고 해서 컴퓨터로 이용한 이제 정교한 퀼팅 방식인데요.
아,
아까 브이아이피에서 보셨던 이제 다이아 스티치 퀼팅하고는 이제 또 다른 점이에요. 더 훨씬 정교하고 그래서 가격적인 게 비싼데 이거를 해놨습니다.
새로 교-, 교체를 하셨구나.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이렇게 바뀐 차량 가격적인 부분 공개 가능한가요?
<laughs> 어, 네, 물론이죠. 오천삼백입니다. 칠십구 년식에 사만 킬로 정도 타셨어요. 그래서 예, 거의 주행을 안 하셨고요.
사만 킬로 밖에 안 탔는데
가솔린 차량입니다.
오천삼백만 원. 와, 요거는 영상 올라가면은 연락 진짜 많이 오실 것 같아요.
네. 네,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연락 주세요. 티비도 이제 매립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른 데에 비해서 이제 또 엄청 깔끔하죠.
아, 그렇죠.
네.
매립형 티비가 들어가서 마감적인 부분도 깔끔합니다.
네. 어, 박수 쳐야 되네.
네. <laughs> 하남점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가시고 구매를 할 수 있는 뭐 비결이랄 게 있, 있을까요?
<laughs> 네. 뭐 다 똑같으시겠지만 어, 친절함과 그리고 어, 공부도 엄청 많이 하기는 해요.
아, 음.
저도 이제 지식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 손님 그 한 분 한 분의 그 대응은 그래도 제가 잘한다고 이제 자부는 하고 있는데, 어, 그런 점이 그래도 고객님들이 조금 더 다가와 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떤 고객분들이 주로 많이 오시나요?
어, 여기 하남 미사점에는 아무래도 이제 하남 고객님들이 많이 오시는 건 아니지만 요즘 들어서 이제 가족 구성이 이제 많거나 차박을 즐기시려고 하는 분들이 요즘 들어서는 많이 이제 들어오고 계세요.
아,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브이아이피 의전 모델이 조금 많이 판매가 됐다면 지금은 이제 좀 실용성 있게 사용을 하고 어, 여가도 즐길 수 있는 구성을 보시려고 오는 고객님들이 많아서 다양하게 판매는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캠핑카로 가신다던가 아니면은 데일리가 조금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카니발 쪽으로 차박용, 데일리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아,
지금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정말 뭐 이번 주는 봄 날씨처럼. 그런데 그래서 놀러 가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아, 이,
문의도 많이 주시고. 저희 이제 캠핑카 이제 판매하실 분이 이제 어, 오실 계획이 있어요.
아, 직원분이.
그래서 이제 저렇게 이제 허전한 분위기를 이제 캠핑 용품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진열하면서 인테리어를 조금 더 이제 바꿔볼 예정이라서요. 또 새로운 모습으로 왔을 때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볼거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하남 전시장 어떻게 찾아올 수 있나요?
네, 하남 전시장은 이제 조정 경기장하고 근접해 있기 때문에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게 좀 더 편리하실 거고, 혹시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하신다 그러면 미사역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걸어.
음, 음. 하남 전시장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실장님도 그렇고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